안녕하세요. 세호의 찬사불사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천주교 순교성지 해미성지를 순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해미고을은 조선 중기 내포 일원의 해안 수비를 위한 진영이 있던 곳으로 현감을 겸해 지역을 통치하며 국사범을 독자적으로 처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었습니다. 천칠백구십 년에서 천팔백구십 년에 이르는 백여 년 동안 해미 진영은 수많은 천주교인을 국사범으로 처형했습니다. 천팔백일 년의 신유박해 이전 해미에서는 인언민 마르티노와 이보현 프란치스코가 순교하였습니다. 천팔백십일 년에서 천팔백삼십구 년에 기해박해 이전에는 김진후 비오가 천팔백십사 년에 옥사한 것을 비롯하여 모두 여덟 명이 순교하였습니다. 또 천팔백육십육 년 이후의 병인박해기에는 백이십이 명에 이르는 순교자가 이곳에서 탄생하였습니다. 해미의 유명 순교자는 모두 백삼십이 명에 이르고 무명 순교자 사십칠 명까지 기록으로 확인되는 박해기의 순교자 총수는 백칠십구 명 이상이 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 때는 시체 처리를 간편하기 위해 생매장이나 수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해미진영의 서녘 들판에서는 아무데나 파기 좋은 곳을 찾아 큰 구덩이를 만들어 한마디 명령으로 수십 명의 산 사람들을 밀어넣어 흙과 자갈로 끌어 묻어버렸습니다. 개울 한가운데에 있던 둠벙에 죄인들을 꽁꽁 묶어 물속에 빠뜨려 죽이는 수장 방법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이곳은 죄인 둠벙이라 부르고 있었으나 현재는 이름조차도 변해 진둠벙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순교지로 인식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농부의 연장 끝에 걸려들어 버려지던 뼈들이 많았다 하는데 이때 캐어내던 뼈들은 수직으로 서 있는 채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죽은 몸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이 묻혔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이 순교자들의 유해는 유해 참배실에 별도로 보존 처리되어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십육일에 프란치스코 교황이 시복한 백이십사 위 중 해미 순교자 세 분, 즉 인언민 마르티노 이보현 프란치스코 김진후 비오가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다음 날인 십칠일 이곳을 방문하여 시복 기념비를 제막 축복하셨고 곳곳을 순례하였습니다. 이렇게 조성된 생매장 순교지 일대는 예수 마리아 기도 소리를 들어 여수 머리로 알아듣던 곳이 이제는 주민들의 입으로 여수골이란 이름의 땅이 되었습니다. 해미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생매장 순교터와 그 순교자의 유해가 확인 발굴되고 보존되어 왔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해미 성지는 다른 어떤 순교지보다도 당시 참혹했던 핍박의 흔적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일백 년의 박해 기간 동안 단 한 차례도 그 서슬이 무뎌지지 않았던 해미는 수천 명의 이름 모를 순교자들이 웅덩이와 구덩이로 내몰린 채 생매장당한 기막힌 사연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픈 순교 역사를 지닌 해미 순교 성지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